Camera, 카메라도 어원이 있을 것 같은데 분명한 어원이 있습니다. 카메라에서 라틴어 cam은 영어로 바꾸면 room, 방입니다. 정확하게는 어두운 방, 암실이다. 암실에 빛을 순간적으로 비추면 그 안에 있는 감광판에 사진이 찍힌다. 1826년 최초의 사진이 찍혔다. 극도로 호화로운 궁정의 방을 프랑스 말로 chamber라고 합니다. 사람 이름 챔벌린은 왕의 집무실 앞에서 왕의 명령을 출납하던 시종장 비서실장이었다. 공산주의자들이 쓰는 동무는 영어로 comrade라고 합니다. 같은 방을 쓰는 동지다. Chimney, 굴뚝은 원래 벽 속의 방, 벽난로였습니다. 벽난로가 굴뚝으로 의미가 확장됐다.
Camera, room, chamber, Chamberlain, comrade, chimney.